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coughs> 아,
아니야, 라인 있잖아. 내가 힐러 해야지.
요즘 라인이 개쓰레기잖아. 요.
얘들아, 이거 지면 배그하러 가자. 알겠지?
개소리야.
아,
이길 거거든?
오케이, 그 스쿼드 준비 중. 트레이서 왼쪽에. 방 안에 호그 있다.
아, 나 이거
2층 트레이서 2층 올라왔다.
오버워치 개오랜만 진짜. 리얼.
갈고리 빠졌.
아, 하지 마라.
애들 2층 뛴다, 2층 뛴다. 나 물렸어. 파랄 좀, 파랄 좀. 2층 파랄 좀 위에. 확인.
한 명 떨궈주면 안 돼?
뭔데? 호그 반피, 호그 반피. 호그 잡자, 이거. 호그 개피, 호그 개피. 호그 완전 개피. 쟤들 힐러 따로 있다, 힐러 따로 있다.
안 보여요.
거점, 거점, 거점 뺏겨.
한조 있다, 저기.
찐해, 아씨.
아, 먼저.
아, 뭔 렉이야, 씨발. 아.
아유, 화내지
한조.
아나 한조 뒤를 빠지고 있다.
마. 잘했어, 잘했어. 다음부턴 케어 열심히 해줄게. 아나 있어요, 오른쪽에.
오른쪽 하나 확인, 이거. 나 일단 한조 정리함.
아나님 힐 없으면 말해주세요.
한조 짤.
제가 잘 못 봐요. 시야가 좁아요.
네.
딜러 없다, 저기 딜러 없다, 딜러 없다. 이거, 하나 어딨어, 하나. 하나 뒤에 있다.
뒤에 하나, 하나.
다른 목마름으로, 다른 목마름으로. 아, 아나 여기 있다, 아나 여기 있다.
아, 나 잔다. 이걸 재워? 뒤에 하나, 뒤에 하나, 이거. 나 자요?
<laughs> 잘한다, 아나.
아, 잠시만 감도 쪄줘.
야, 저 오버워치 한 3달 만인 것 같은데.
저 초월 있어요. 나 딜은이다? 기모찌.
한 달만. 일금이 900이야, 이거. 딜 별로 못 넣었어, 우리.
아, 일단 거점 먹었으면 됐죠.
하긴, 이거 자리야, 정면에. 이거 한조 있고. 아, 이거 파랄 쪽 2층에.
초월 있어요, 저.
윈서 뛰었다, 이거 윈서 볼 수 있어요? 혼자 있다, 혼자. 방벽도 없다, 이거 윈서 보자. 방벽, 방벽, 방벽해. 윈서 개피, 윈서 개피.
아나님, 아나님, 안 돼.
잘, 나이스.
아,
아, 한조 뭐야?
트레 잘해.
한조 어디, 한조 어디.
막 쐈는데 맞았어.
트레 컷!
아, 파랄 좀, 파랄 좀 위에, 파랄 좀.
아씨, 나 미안합니다.
Thank you.
잘했어, 잘했어.
아,
잘했어, 잘했어. 자리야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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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야만.
오른쪽 하나, 오른쪽, 하나 개피, 하나 개피.
아! 양, 내가 복수했어.
저기 힐러 없어, 힐러 없어, 정리해, 이거. 파라 좀 주세요, 파라. Thank you. 아, 말 왜 이렇게 꼬이냐. 왼쪽으로 트레 돈다. 트레 내가 볼게요.
트레 좀 잘해. 아, 모르겠어. 아파. 아나 있어요, 오른쪽에. 저 힐해주세요, 아나님.
트레피, 트레피.
아, 나 제발 케어해줘. 나 잘.
짤.
아, 그만, 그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고마워요.
그만, 그만, 그만.
네, 틀었어요. 2층에 파라 좀. 왼쪽, 왼쪽.
오른쪽에 아나 있어요.
아, 나, 살려, 살려, 살려. Thank you.
아, 저 한조 씨발놈 저거, 아!
아나 있으니까.
이거 맥크리가 2층 위험해.
<laughs>
그냥 있지 마.
아니, 저쪽 아나가 딜을 많이
그래.
이거, 그니까 저기 하나나 한조 너무 잘 써, 이거.
넣어.
난 이거 그냥 무시하고.
라인 부조화.
뭐라 보는 중? 애들 오른쪽에 다 있다, 이거.
아나님, 저 힐 가능해요?
파라, 이거, 자리 볼 수 있어요? 오른쪽에. 자리 반피, 자리 반피.
오케이, 다
자리 개피. 자리 짤.
<laughs> 제가 때 개잘해.
하나 볼게, 하나. 하나 보는 중. 하나 짤. 한조 반피, 한조 반피.
나와, 라인 나와, 라인 나와.
정면에 한조 반피.
잘았네.
야, 저거, 야, 저거 모이란가 저거 개핀데?
왼쪽에 한조 반피.
모이라 맞냐, 저거?
야, 야타 조심해요, 그거. 한조 2층 갔다.
한조 2층 갔다.
한조 2층 갔다.
한조 내려와야 되지? 안 내려오면 바보야. 오케이.
바보 내가 잡았다.
나이스.
야, 바보 내가 잡았어.
잘.
세 달만에 해도 잡는다.
와, 혀 진짜. 배그할 때는 이렇게 말을 안 하는데, 혀가 완전 꼬여.
1대 0.
야, 오버워치 쉽네. 배가로 가자, 얘들아.
<laughs>
너무 쉬워서 재미가 없다, 야.
이거는,
배가로 가자, 얘들아.
배구충이야. <laughs>
예.
야, 얘들아, 배가 가자. 배가로 가자. 나 1200등이야.
오.
진짜야.
가자.
배가로 가자고?
아나님 피 없으면 말해주세요.
오케이.
네.
배가로 가자다. 오케이, 오케이.
이거 물렸다고 말하면 그냥 바로 갈게요.
가자.
이거 대치 좀 해야 되는데. 그래서. 오른쪽 윈스턴.
아, 한조 저거, 씨.
오히려 윈스턴 오른쪽에 있다. 에이, 가져가시게.
아, 저 한조 미친놈 저거.
윈스턴 뛰었다, 윈스턴. 윈스턴 뛰었어. 중앙 윈스턴.
아나 자요. 우리 아나 자요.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겐지 도와줘, 겐지 도와줘. 뒤겐지, 뒤겐지. 개짤.
우리 맥크리 죽었어.
괜찮아, 이거 윈스턴 개피, 윈스턴 진짜 개피야.
맥크리 개피, 맥크리 컷.
야, 한조 혼자 있다, 한조.
한조 오른쪽.
한조 있어.
윈스턴 부조화.
하긴, 이거 딜러 없어요.
거점 들어가야 돼요.
이거 좀 빼도 될 것 같은데, 이거 좀, 못
야, 우리도 윈스턴 해야겠는데?
아, 아유, 저 힐 밴이라 죽었어요.
버티면 빼도 돼요, 이거.
괜찮아.
이거 라인 없잖아, 이거. 좀 빼요, 그냥 빼요. 라인이 없어. 나이스. 윈스턴 뛰었다.
시즌 무엇?
아, 이걸 재워. 아, 못 튕겼다, 쏘리. 들어가면 이거 힐러부터 먼저 볼 수 있으면 보고, 이거 윈스턴 뛰면 윈스턴부터 해요.
야, 맥크리 너무 잘 써.
아, 큰일 났다. 왼쪽에 날 좀. 맥크리 좀.
아이고, 용 온다, 용.
나 왜 힐이 안 와. 감사.
어우, 용, 씨.
뻥이다, 이거 빼자.
근데 쟤 이상한 데로 뛰었어.
아, 쉣. 한조.
아, 우리가 준 거야?
아, 그만해라. 야, 그만해라, 좀, 제발. 야, 그만해, 그만.
아, 못 튕겼다.
야, 윈스턴 그만해라, 좀. 아.
들어가.
이거 아니면 이거 그냥 윈디 바꾼 게 나을 것 같은데요? 못 버티겠다. 버티는 게 안 돼. 못해?
내가 윈스턴 할게. 힐러 할 수 있어요?
일단은 저기 남아있 궁 체크해야 되는데.
근데 나 초월 있거든? 근데 나 초월 있거든? 초월만 빼고 가자. 초월만 쓰고 바꾸자.
예, 아 이거 먼저 들어가야 되는데 먼저 들어가 줄 애가 없어.
아, 그러면 궁 쓰고 바꾸자.
아니면 이거 템포 빨리 해 이거.
아니야, 들어가, 그냥. 이렇게, 윈스턴 들어가, 들어가.
빨리 들어가줘야지 내가 뭘 할 수 있어. 맥크리 피, 맥캐피, 맥캐피. 아, 풀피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재워놨어요.
됐다, 씹었다. 이거 잡아야 돼, 잡아야 돼. 나 진짜.
들어가, 들어가.
윈스턴 올라간다.
들어가, 들어가, 이제.
이거 야타 초월 빼야 돼 이거. 야타 초월 빼.
야, 야, 야.
초월 뺐다 이거. 나 이거부터 용거 킨다.
들어가, 들어가자. 어, 영경카. 아이고, 어딜 가니?
야, 이 새끼 어디 갔어?
짤. 아, 나 어딨냐.
아나 부조화. 아나 컷.
한조 개피. 한조 오른쪽 안에. 어, 나이스.
나이스.
아, 맥크리, 맥크리, 맥크리. 저 바꿀게요. 윈스턴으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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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는 지르지 마라.
아니야, 라자 할 거야?
야, 소리 지르지 마.
시끄럽냐?
어, 조금.
저희, 저 막 바꿨어요.
왜 3탱 원일이야 이거. 이거 아나 죽으면 끝인데.
<laughs>
이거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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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이거 빼야 돼. 자리야 죽지 마. 뭐냐, 뭐냐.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아, 좆됐다.
잠깐만.
윈스턴 재워놨어요.
아, 큰일 났다. 실화냐.
오케이, 오, 날라간다.
뭐야,
와, 놀이기.
아.
와, 난다.
한조 반피. 아, 쏘리.
야, 배가로 가자.
아니, 너 왜 이렇게 물 흐리니?
타임, 타임.
그러지 마라.
기승?
가는 중 이거. 이거 윈스턴 먼저 뛰어야 돼요.
귀여운 거 보자.
해줘야 돼. 그냥 버텨도 돼. 그냥 버티는 용.
들어가야 돼요, 들어가.
들어갔음.
윈스턴 절대 죽으면 안 돼. 저거 살려야 돼. 살려. 윈스턴 살려.
좀 뺄게.
맥클이 없다. 맥클이 없다. 공 빠졌고. 이거 끼고 도와줘야 돼.
오케이.
끼고 도와줘. 아, 본주.
아이고. 아, 쟤네 3명 모여 있어가지고 저쪽 안에.
아, 못 도와줬다.
오케이, 뺏었으면 됐어요.
야, 아나 옆에, 옆에. 나 맥크리.
개피, 완전 개피, 완전 개피. 나이스.
오, 뭐야.
나이스, 나이스.
정면에 힐러즈 조심. 한조 끈다리 있다. 조심.
한조 피일인데, 와, 저거.
네.
왼쪽에 누구 돈다. 왼쪽에 누구 돈다.
야, 씨.
맥클이 없고. 저 너무 앞에 가지 마. 이거 맥클이 없어요. 나 궁아직이다.
잠깐만, 나 어디 있어야 될지 모르겠어.
윈스턴 뛰었다 이거. 방벽 방벽 방벽. 나 힐 밴 나 힐 밴. 나 빼야겠다. 솔저 솔저 좀.
윈스턴 이벤, 윈스턴 이벤.
아휴, 나 좆됐다.
솔저 좀 솔저 좀. 윈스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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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피잖아. 나이스. 맥클이 오른쪽 도왔다. 맥짤. 나이스.
어?
나이스.
한조 어디야? 한조 왼쪽 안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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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한조 뭐야, 왜 이렇게 잘 써?
개피야 개피. 잡아요 잡아 잡아. 한조 개피해요. 어, 실화냐?
아유, 뭐야, 깜짝이야.
나이스.
이거 윈스턴 뛸 거거든요. 윈스턴 녹여. 윈스턴 아직 궁 없어.
이면 그냥 녹여.
1벤.
녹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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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녹여. 나이스. 오지 말아요. 오지 말아요. 오지 말아요.
아,
아, 겐지 미쳤냐? 겐지 개피, 겐지 피.
야, 한조 저거, 아.
겐지 완전 개피 오른쪽 안에. 못 죽였다. 큰일 났네. 한조 짤. 개짤. 왼쪽에 누구 온다.
나이스.
아, 너무 좋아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야, 온비야, 듀오 해주라.
수고했어요.
진짜로.
아니, 나 너 싫어.
아, 진짜 제발, 배그하지 않을게.
아니야, 됐어. 수고했어요.
최고의.